황기영 기자. 세계 삼 대 유성우로 불리는 사분의 자리 별똥별 쇼가 오늘 일 밤부터 사 일 새벽까지 밤하늘에 펼쳐질 것으로 예상된다. 이달 삼십일일에는 지난 이천십일 년 이후 칠 년 만에 달이 지구 그림자에 완전히 가려지는 개기월식을 국내에서 관측할 수 있다. 이일 한국천문연구원은 페르세우스 자리 유성우, 쌍둥이 자리 유성우와 함께 삼 대 유성우로 불리는 사분의 자리 유성우가 삼 일 밤 본격적으로 관측되기 시작해 사 일 오전 시경 결정을 이룰 것으로 전망했다. 이번 유성우는 오는 십 일까지 간헐적으로 이어지겠다. 매년 일월 초에 볼 수 있는 사분의 자리 유성우는 소행성과 혜성씨 등에서 비롯된 얼음이나 암석 조각 등이 지구 중력에 의해 대기권과 마찰해 밝게 빛나며 떨어지는 현상이다. 머리 바로 위 하늘의 중앙을 넓게 바라보면 용자리 인근에서 초당의 속도로 별똥별이 퍼져나가는 모습을 포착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. 특히 삼 일에는 시간당 백십 개에 달하는 별똥별이 떨어질 것으로 보인다. 다만 이번 별똥별이 중국발 미세먼지나 날씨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둬야 한다. 또 지난 이 일 달이 평소보다 가량 밝은 슈퍼문급이어서 별똥별이 달빛에 가려질 수도 있다. 한편 오는 삼십일 일 개기월식은 오후 구 시 오십일 분경 시작해 오후 십 시 이십구 분에 결정을 이룰 것으로 보인다. 십일 시 팔 분까지 진행될 이번 월식은 달이 보이는 곳이면 어디서든 볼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.